둘, 셋. What do you say?
We are 세이디어.
안녕하세요, 세이디어입니다.
세이디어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
언니 오늘 뭐 하는지 아세요?
오늘 뭐죠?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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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지션
쟁탈전! 저희가 이걸 하는 이유는 바로 각자 호소하는 그런 포지션들이 있잖아요.
아이나 섹시.
아유 아유 그냥 이거를 근데 우리가 약간 명확히 할 필요가 있어.
아니, 아니죠, 아니죠.
맞아 맞아.
그치?
필요해.
좀 섹시가 4명이면 곤란해 우리.
명확하지 않나?
섹시 호소그룹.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포지션을 두고 다들 나와서 도전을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최고로 이 포지션에 어울리는 사람을 꼽아서 이제 이걸로 쭉 갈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은 제 1회로 하는 게 어때요?
각오하셔야 돼요.
제 1회?
왜 바꾸고 싶을 수 있잖아.
아, 그치, 그치.
근데 아이나 미리 사과할게.
그렇지, 그렇지.
다 가져가서 미안해.
무시해 무시해. 잼민이 무시해.
아, 미안해. 아, 난 섹시까지는 안 건들라 했는데 이렇게 태어났더라고. <laughs>
멋지고 예쁘고 귀엽고 섹시해서 미안해.
이런 사람들이 안 그런 거 알죠?
알지, 알지.
언니 조금 양보해줄게요.
저기 잼민이 주고 여기 깨방정 주면 되겠다.
잼민이 개방정 그리고 우리가 다 하자.
그래, 좋아.
섹시 큐티.
맞아 맞아.
아무튼 그렇게 지금부터 포지션 쟁탈전 시작합니다.
하지 마리오.
Let's go.
좋아 좋아. 그럼 첫 번째 키워드는
오케이, 오케이.
무엇일까요?
포지션은 무엇인가요?
주세요.
두둥.
눈 감아, 눈 감아, 빨리 눈 감아.
나가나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눈 떠요?
장난.
진짜 나 장난해.
장난하나.
근데 나 다 들었어. 발자국 다 들었어.
나 장난.
발자국 소리 다
빨리
아, 소리
들었어.
다 눈 떠봐.
왜 다들 왜 옆에서 소리가?
아, 눈 떠봐, 빨리 눈 떠봐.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할 필요가 없었어.
저는 저희 집안 막내로서 모태 귀여움을 가지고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 그럼 애교 3종 세트 그때 보여드렸던 거 한번 다시 해도 되나요?
네.
괜찮으시겠어요? 그걸로?
괜찮으세요?
네, 그럼 보여주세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고.
저 오늘 꿈에 나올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리브예요. <laughs> 하나, 둘, 셋. 큐. 하나, 둘, 셋. 옹. <laughs> 하나, 둘, 셋. 아.
빨리 반응해.
와!
반응해, 반응해.
내가 귀여운 표정 한 가지 보여드릴게. 어떤 게 좋을까?
아, 난 3개 했는데 여긴 한 가지?
언니보다 더 귀엽다는 뜻이 하나로도 충분해.
아.
아, 네. 아니 근데 또 막내 귀여움이 있긴 해.
와.
약하다, 약하다.
삐진다, 삐진다.
약하다.
<laughs>
김희추 씨.
김희쭈 씨.
야,
미안해,
오.
<laughs> 자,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안해, 내가 말고 있었어.
키메 포즈.
혹시 키워드가 킹받음이었나요?
그런 것 같아요.
혹시 키워드가 오타쿠였나요?
<laughs> 귀여움이 아닌데?
혹시 키워드가 찐을 찾는 그런 거였나요?
오, 아우, 어휴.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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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우. 아이, 잘했다, 잘했다.
어휴, 야, <laughs> 맞아, 박수 쳐줘.
아, 귀엽다. 아, 귀엽다. 우리 언니 수고한다.
나 정말 노력했어.
와, 우리 언니 최고다.
<laughs> 노력했다, 노력했다.
아, 노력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우리 한번 보여주자고, 막내.
그래, 우리 잼민이 한번 보자.
우리 찐민 보자. 어휴,
내가 진짜 막내니까.
쭈쭈.
이나는 근데 그냥 귀엽게 태어난 건데 막 사람들이 막.
아, 죄송한데 좀 더 가운데로 와주실게요.
아, 네. <laughs> 이나는 그냥 귀엽게 태어난 건데 막 귀여운 척 하라 그러.
<laughs> 안돼, 안돼. 2패, 2패.
저거 있어.
아니야.
야, 너 아이돌이야. 빨리 장착해.
더 2패.
자, 자, 자. 그럼 포기한 두 분 빼고 우리 둘 중에서 누가 더 귀여웠나요?
아.
눈 감아?
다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나가고 하나 둘 셋 하면 눈 뜨릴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눈 뜰게요. 하나 둘 셋. 야.
야, 쟨 뭐야?
<laughs>
어디?
우, 탈락, 탈락, 우,
<laughs> 어디까지 나가는 거예요?
아,
반칙, 반칙. 뭐.
보여주자.
<laughs>
오케이.
이래부터 가운데에서 한번 보여주십시오.
보여주자. 얼마나 섹시한가 한번 보자.
자, 하나 둘 셋.
<laughs>
뭐야? <laughs>
귀엽다, 귀엽다.
옷이랑 함께 이거 아니었어 거의? 옷이랑 함께.
리본씨 나와서 한번 해주세요.
우리 룰이란 게 없어.
뚜뚜뚜뚜 wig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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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뿌뿌 wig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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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뿌 뿌뿌뿌뿌 wiggle
탈락.
이거 아니야?
wiggle wiggle
난리가 났구만.
그러니까 행사장 풍선을 묘사하고 싶었던 걸까?
wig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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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뿌.
야, 진짜 하고 싶나봐, 섹시.
야, 어떻게 시켜줄까?
그러니까 어떡하냐?
조금 안쓰럽다, 그지?
그러니까 아유 어떡하냐? 어이구야, 막 난리 났다 야.
어우, 야, 관절 갈리는 소리 난다, 야.
그러니까
연세를 생각해야지.
여기까지.
아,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
너무해.
왜 이렇게 뻣뻣해?
아, 예.
생각보다 선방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laughs> 나 약간 승산 있을 것 같아.
아, 네. 아니야, 진짜.
보여드릴게요.
귀여워.
하나, 둘, 셋.
눈은 왜 그렇게 떠세요?
마그네슘이 부족한가 보다. 역시 연세를 생각해야지.
아, 잠깐만, 한번 나.
눈은 왜 그렇게 떨어?
마그네슘이 부족한 거야. 연세를 생각해야지.
저 영양제 좀 후원해 주세요.
어떡해, 나 방금 너무 섹시했어. 왜 맞죠?
우리 같이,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아니, 내가 섹시가 뭔지 보여줄게.
저리 가.
자, 하나, 둘, 셋.
아.
내 오른쪽에 많이 걸어갔어.
뭔가 직진하는 소리 들렸어.
뭐가 지금 저기서 막 슥슥 끌려가는 소리가 다 들리거든요?
아유, 인정이지 뭐. 잘하지.
그래.
우리 다 잘하잖아.
뭐 안 봐도 되지 않아?
아,
안 봐도 되지 않아?
그래, 이게 끝.
그럴까? 그냥 넘어갈까?
안 봐도.
어.
<laughs> 야, 서운하잖아.
어. <laughs> 에이, 슬프대요. 아니다.
그러면 지금 아니 그래 한 번씩 우리 보여봐.
그러면은 가왕에게 도전 한번 해봐.
뭐.
아, 우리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다 할 수 있어.
리브 언니한테 도전을 한번 해봐라. 우리도 잘해.
그래. 5, 6, 7, 8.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오.
오.
나도 5, 6, 7, 8.
5, 6, 7, 8.
6, 7, 8.
지안이 바로 끄도요 나는 까다는 뭐요 마인
와!
오, 제시제, 예.
디바잖아.
아, 너무 부끄러워. 너무 부끄러워. 아, 너무 부끄러워.
엄청 초라해.
아니, 저 근데 진지하게 부르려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앞에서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희 죄송한데 저희도
왜요? 저희 진짜
아니, 아니.
진지했어요.
아니, 이렇게 해버리면.
진지했어요. 아니, 여러분들, 저 진지했어요.
아니야, 언니는 제대로 불러줘야지.
<laughs>
자, 5, 6.
그럼 저의 18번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5, 6.
뭔 8번?
18번 들려드릴게요.
왜 이렇게 예민해 지금?
야, 왜 이렇게 싸우자야?
야, 왜 이렇게 예민해?
아니, 18번이요.
아니, 발음을 너무 18번 이렇게 하니까 내가 깜짝 놀랐.
아, B.
5, 6, 7, 8.
向こうに生きるため振り向かず背中向けて去ってしまう On the lonely day 私ついていくよどんな辛い世界の闇の中でさえきっと。 여기까지.
아, 내 귀 녹았어.
어.
아,
어떡해.
어?
자, 눈 감아, 눈 감아. 자, 눈 감아. 자, 하나, 둘, 셋.
예, 예. 예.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의미 없다니까.
아, 내가 이거 제일 잘해.
의미 없다니까.
<laughs> 이거 아무도 나 못 이긴다고.
아니, 눈 뜨고 있는 거야, 다들?
어.
자, 하나, 둘, 셋.
아, 에.
아니, 넌 뜨고 있었지?
아, 난 나오자마자 떴어.
노래가 너무 잔잔해.
보세요. 오, <laughs> 너무 웃기. 어머,
와, 우린 너무 잔잔한 부분이 온다.
잘한다. 잘한다.
자, 이제 그대 하세요.
나 너무 웃기게 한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야, 이나고.
이나.
어?
아, 왜?
나 방금 진짜 멋있게 놀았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춤 하면 생각나는 멤버를 <laughs> 적어주세요.
아래 댓글로 뽑아주세요.
적어주세요. 적어주세요.
저희 댓글 달아주시면은 경품으로 뭘 드리죠?
세이디어의 사랑,
내 손키스.
이나의 윙크, 이나의 twerking.
드립니다. 이건 안 드립니다.
아니야, 갖고 싶을걸요?
어떻게 댓글 없으면 어떻게 달아주세요, 여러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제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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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안녕.
안녕.
오니끄니끄니끄 오니끄니끄.